Нашли деактиватор. Ваша цель.
왠지 spawn kill이 있을 것 같아.
나 왜 LMG 아니야?
Вы потеряли деактиватор.
좋아, 좋아요.
Spawn kill이겠.
아니, 무슨, 아니, 피자, 아니, 프레임. 아니, 프레임 개빡치네, 진짜로. 아.
뚝배기.
Верните деактиватор.
아니, 순간 끊겼는데 이게 왜 안 맞지, 이게?
왜 드립이 생각이 안 나지, 나? 뭔가 드립을 칠라는데.
Qigong Choa.
카피탕.
Противник обнаружил взрывчатку.
다라라라다라다라다라다. 그건 좀 카메라만 터짐. 카메라만 터졌지. 그렇지, 카메라만 터지지.
Qigong Choa.
있어봐.
Активатор снова у нас. Заряд следует найти и обезвредить.
어.
올라가서. 야, 라스트 클래시야, 클래시야, 클래시야!
어! 아!
내가 말했. 아, 밝게 무시해도 돼.
Удалось вернуть деактиватор.
아, 다. 결론은,
Qigong Choa.
제한 사격.
이 게임도 운빨 존망 게임이었나요?
와, 필 실화가.
개못하네.
제한 사격.
이 게임도 운빨 존망 게임인 것 같은데. 이 게임도 운빨 존망 게임인 것 같은데.
여기서 들렸는데. Yes! 해킹! 에, 페르망 독이다.
어우.
해킹.
헤르망 독이다.
어, 예.
어,
아, 카베 뒤졌네. 야, 카페.
시작, 시작. 오케이, 발킬 개딸피.
아, 카베 뒤졌네. 야, 카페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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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<laughs>
오케이! 플래시백
큰일 날 뻔.
아, 내. 저 광기 아니야. 저 광된 거 같은데.
오케이! 플래시백.
광기.
저 광기 아니야. 저 광된 거 같은데. 알바비 저거.
광고.
나머지 뚱땡이 둘. 꽝.
아직도 살아있은 거 와중에? 놀라.
요로의 알바비. 나머지 뚱땡이 둘.
예. 어, 예. 여기 있었다. 나 죽기 전에 버려.
요로의 발캠이겠지. 어, 저기.
엎드려.
여기 캠 무서운데.
위치라서 거기.
알아, nice. Wallbang.
알아보자.
야, 커버해줘, 쟤 커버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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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버해줘.
위치 막아, 위치 막아, 위치 막아, 위치 막아.
응, 여기 wallbang 안 당해.
왼쪽 돌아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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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헤어타임! 똑똑! 빵!
오케이!
와!
Get over here. Get over here.
개로.
Get over here.
막, 해봐! 망치!
지공 좋아.
개꿀자리. 여기 못 찾는데?
어디서 삼성한테 비빌라고.
여기 못 찾아.
어? 응, 응, 응.
뭐야? 어디서 나왔어?
다 여기 밖에 나서 여기 있었어.
어디서
응.
미친놈이 이거.
야, 이거 클릭각이다, 이건. 바로 스킬 따버리기.
아!
이거 발캠인데?
로버가 있는데요.
어?
아, 내 들어. 너 뒤졌다.
어?
군이 로 얻었다.
어?
있자, 있자, 있자.
그냥
어, 나이스. 있자, 있자, 있자. 어, 나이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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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Не дайте врагу найти деактиватор. Жив один оперативник.
내 돈.
뭐야, 카메라 저기 있다.
어? <laughs> 코만도?
아,
내 코마.
코만도?
3킬.
지공 좋아.
<laughs> 팀티가 개쩌네.
안 돼. <laughs>
히엄 좀 최고야.
돌아가면.
В живых только.
지공 좋아.
Here we stand, or here we fall. History won't care at all. Make the bed, like the light. Lady Mercy won't be home tonight.